자, 얘들아 수업하자. <clears throat> 오늘 수업은 중학교 일 학년 상 자이스토리 수학. 어, 페이지는 오십칠 페이지 B단원, 정수단원이야. 오십칠 페이지에서 질문 들어왔던 문제 네 문제 풀이해 볼게. 자, 백칠십칠 번부터 보세요. 두 정수 A, B에 대해서 A가 영보다 크다 그랬어. 그러면 A의 부호는 플러스고 B는 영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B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거죠. 자, 일 번 항상 참인 것 고르세요 그랬어. 자, 양수 더하기 음수를 했을 때 반드시 영보다 크겠느냐? 클까? 이건 알 수가 없는 거지. 예를 들어서 플러스 오에 플러스 마이너스 삼, 더 작은 애를 뺀다면 이때는 플러스 이가 나오지만 양수 자리에 플러스 이고 음수 자리에 마이너스 오, 얘네들을 더했을 때는 음수값이 나오기도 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 말은 참일 때도 있고 거짓일 때도 있어. 그래서 항상 참인 거 고르라고 했으니까 답이 아니겠죠. 자, 이 번 양수 곱하기. 자, A는 양수였잖아. B 자체가 음수였는데 음수에 또 음수가 붙었어. 그러면 걔는 양수가 되겠지? 양수 곱하기 양수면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면 이 번은 답이야, 아니야? 아니야. 자, 삼 번. 양수에서 음수를 뭐 하라 했어? 빼라고 했어. 자, 여기에 원래 마이너스가 있는데 마이너스랑 또 만났으니까 뭐가 돼버려? 결국 양수에 양수를 더하는 꼴이 돼버려. 영보다 어떻게 되겠어? 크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항상 참인 것은 몇 번? 삼 번입니다 하고 풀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백칠십구 번 봅시다. 백칠십구 번. 어, 크기를 요렇게 배열해 놨네. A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A는 확실히 음수. 자, B는 영보다 오른쪽에 있어. 크대. 그러면 B는 확실히 양수, C도 확실히 양수가 되겠지. 자, 얘네들 A, B, C의 곱이 마이너스 육십이 되더래. 자, A, B, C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육십이 됐다고 했는데 이때의 이 마이너스는 이 A한테서 온 마이너스겠지? 두 개, B와 C는 양수라고 그러잖아. 자, 그런데 절대값 A는 사입니다 라고 힌트를 줬어.
그러면 절대값 A가 사가 나오려면 A 값으로 가능한 애는 플러스 사이거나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 그런데 A가 확실히 음수라는 걸 알았으니까 우리는 여기서 아, A 값은 누구야? 마이너스 사야. 구해버렸죠. 그러면 봐봐. 마이너스 사 곱하기 B 곱하기 C가 마이너스 육십이더라. 여기에서 너희가 알 수 있는 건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우선 나눠보면 B 곱하기 C, 비씨는 나눠지고 사, 일은 사, 사, 오, 이십 해서 얼마다? 십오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러면 비씨는 십오의 약수일 거니까 십오의 약수 일 곱하기 십오 또는 십오 곱하기 일도 되겠네. 삼 곱하기 오, 또 오 곱하기 삼. 다행히 십오의 약수가 수, 수가 적기 때문에 이렇게 예상한 것을 구할 수가 있는데 또 하나 힌트가 있어. 누가 더 커야 돼? C가 더 커야 돼. B하고 C 크기 비교했을 때 C가 더 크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뒤에 있는 십오가 더 큰 거, 요거는 답으로 쓸 수 있고 얘는 못 쓰고, 얘 B하고 C하고 비교했을 때 C가 더 크니까 요 놈도 가능하지만 얘는 안 돼. 그래서 어, 우리가 여기서 답으로 채택할 수 있는 건 A는 마이너스 사, B는 일, C는 십오의 케이스, 요거 한 케이스와 두 번째는 A는 마이너스 사, 이건 확실한 고정이지. 자, B는 삼, C는 오가 되는 요 두 가지 이 케이스 모두 다 답이 될 수 있겠죠. 자, 문제에서는 C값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구해보시오 그랬어. C값이 될 수 있는 거 우리 구해놨으니까 답으로 잘 작성해서 풀어내도록. 자, 그 다음 백팔십일 번 봅시다. 백팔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연산 문제지. <clears throat> 자, 어, 동그라미 연산 두 개가 나왔는데 이거 값을 구하세요 그랬어. 그런데 이제 이 연산 규칙을 먼저 살펴봐야 되겠지, 얘들아. 동그라미 연산 중에서 음, 색이 안 칠해진 거, 이거는 제일 먼저 괄호 열고 앞에 거가 x, 뒤에 거가 y잖아. 그러면 앞에 거 뒤에 거 더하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 다음에 둘이를 곱하는 게 이 하얀 동그라미 연산의 규칙이야. 그 다음 까만 동그라미 연산 봐봐. 앞에 게 S, 뒤에 게 T를 얘기해. 근데 여기 식이 어떻게 돼 있어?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다음에 빼기 일을 하래요. 자, 내가 풀어야 될 식은 우선 누구누구를 먼저 풀어야 되겠니? 여기 중괄호 거 먼저 간단히 합시다. 그거 푼 다음에 요거 이 번으로 풀 거고 걔네들끼리를 이제 삼 번으로 풀어보자. 자, 일 번 중괄호 칠 까망이 연산 마이너스 이 요게 있었어. 이 연산이면 요 규칙을 따라가면 되겠지. 뭐였어? 앞뒤에 거 곱하고, 그러니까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한 다음에 마이너스 일 하면 된대. 요거 계산할 수 있겠죠? 자, 이 번. 이 번 연산은 마이너스 이에 까망이 연산 삼이야. 얘도 똑같이 요 연산 규칙으로 앞뒤에 거 곱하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빼기 일. 이거 계산한 결과를 선생님이 세모라고 할게. 자, 그러면 삼 번. 자, 일 번 계산한 동그라미에다가 동그라미 연산 이 번 계산한 거 세모야. 그러면 이 연산 규칙은 요걸 따라야겠네. 자, 여기 들어가는 숫자 그대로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하고 동그라미에서 세모 뺀 것을 뭐 하세요? 곱하세요. 그거 해가지고 계산만 실수 안 하고 풀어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백팔십, 그 옆에 있는 백팔십이 번 한번 볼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연산 문제야. 규칙을 잘 파악하면 어렵지 않아. 정수 A와, 자, 잘 봐 얘들아. 여기 앞에는 A가 정수라고 했고 B 앞에는 자연수라고 줬어. 그러면 A는 플러스도 가능하고 마이너스도 가능하고 영도 가능하다는 얘기야. 정수라고 했으니까. B는 항상 플러스 누구 이런 식의 꼴로만 나온다는 얘기지. 자, 다이아몬드 연산 A 다이아몬드 연산 B의 규칙은 앞에 있는 A를 A 플러스 A 일 제곱부터 A 이 제곱까지 가서 뒤에 있는 수만큼 거듭제곱하고 끝나래. 그러면 백팔십이 번 같은 경우도 그 연산 규칙대로 볼 거야.
자, 그러면 이 연산 규칙대로 하면 앞에 게 a잖아. 마이너스 일의 일 제곱부터 마이너스 일의 이 제곱, 마이너스 일의 삼 제곱, 댕댕댕댕 어디까지? 이 뒤에 있는 수를 거듭제곱 지수로 쓸 때까지 구해서 합산하세요. 그 얘기야. 결국은 학년이 올라가면서 수학 문제도 영어 해석하듯이 무슨 말인지 의미 파악이 돼야 돼. 그죠? 의미 파악이 되려면 <laughs> 문해력이 돼야 돼. 평상시에 독서도 꾸준히 잘하고 너희가 그리고 문제를 읽을 때 이게 그냥 영혼 없이 글자만 읽지 말고 여기가 여기에서 하는 말이 무엇일까 의미를 잘 되짚어 가면서 문제를 잘 읽어봐야 돼. 자, 수고했고 여기 페이지 풀어내고 모르는 건 다시 질문하도록 합시다.